DramaFingKka입니다. 결혼작사 이혼작곡 드라마 시즌3가 11회까지 방송이 되었는데요. 동마가 서부장의 비밀에 대해서 말한 건 아직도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서부장이 자식을 가지지 못할 거다. 서부장이 남자를 좋아했을 것이다. 많은 추측들이 있는데요. 서부장은 과거 대치동 학원을 다닐 때부터 이시은을 꾸준하게 좋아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를 좋아한 과거는 말이 안 되는 설정이고요. 자식을 가지지 못하는 상태라는 것도 자세히 보면 설정에 맞지 않습니다. 동마가 이시은에게 비밀을 말할 때 말하지 않아도 되지만 알려드린다며 전제를 깔아뒀었죠. 자식을 못 가진다는 큰 단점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건 동마가 아닌 서부장이 직접 말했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서부장 성격에 그런 걸 감추고 이시은과 결혼할 리가 없고요. 서부장이나 이시은이나 나이가 많은데 어떻게 자식을 가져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충분히 가능합니다. 요즘 40 넘어서도 잘만 자식들 가지는데요 뭐. 그리고 지난 회차에서도 큰딸 향기가 이시은에게 말하길 서부장과의 사이에서 자식을 가질 수 있지 않냐고 하더라고요. 엄마 나이에도 충분히 가질 수 있다면서 자식을 가지길 권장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임성한 작가가 이런 설정을 해놨기에 서부장이 자식을 못 가진다는 비밀은 아닐 것 같고요. 아마 서부장이 힘들었던 과거에 대한 비밀이 있을 겁니다. 서부장이 지금 이렇게 조용하고 재미도 없고 과묵한 사람이 된 것엔 이유가 있겠죠. 동마가 이시은에게 우리 형 잘 부탁한다면서 재미가 없어도 이해해달라고 했는데요. 그리고 형을 생각하면 마음이 너무 안 좋다면서 재차 언급한 걸 보면 서부장 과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목한 가정에 대한 그리움, 가정을 배신한 아버지에 대한 원망, 그리고 친엄마에 대한 슬픈 마음 등등 많은 사연이 있겠죠. 그런 복합적인 서부장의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동마가 이시은에게 꺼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지난 회차에서 보면 서부장이 이시은 집에서 하루 지내는 모습이 나옵니다. 혼자 따로 방을 내어 옷도 그대로 입은 채로 잠들었죠. 이시은이 서부장이 자는 모습을 잠시 들여다봤더니 서부장이 좀 안쓰럽게 자고 있더라고요. 이시은이 자식들을 데리고 서부장을 생각하면 짠하고 불쌍하다는 표현도 한 적이 있습니다. 왜 그런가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한다고 언급했고요. 이시은이 들여다본 서부장의 모습은 그냥 베개에 누워서 편히 자는 모습이 아니었는데요. 베개를 내려서 품에 끌어안고 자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치 우람이 또래가 보이는 모습처럼 엄마를 그리워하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서부장의 그런 모습에서 엄마에 대한 그리움과 외로움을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서부장의 비밀은 서부장에게 단점이 되는 그런 큰 비밀이 아닙니다.
친엄마로 인한 힘든 상처에 대한 이야기였을 거라 확신이 드는데요. 때문에 이시은과 서부장이 잘 결혼해서 예쁜 가정을 꾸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서부장이 50이 넘도록 혼자 외롭게 살아왔기에 이시은과의 사이에서 자식이 생겼으면 좋겠네요. 서부장이 아버지한테 못 받았던 애정을 자식에게 주는 기쁨도 있었으면 좋겠고요. 물론 향기와 우람이도 있지만 본인의 자식이 생기는 것과는 또 다르니까요. 드라마가 이제 5회밖에 남지 않았는데도 계속 새로운 일들이 생기고 있는데요. 너무 아쉽게도 결사곡은 이번 주 방송도 주 1회 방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드라마 핑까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